어버이날? 어버버한 날? 안녕하세요, 라리입니다. 주말 오전 9시 6분입니다. 일어나긴 했는데 아직 침대 위에서 꾸물꾸물. 그래도 간단히 산책 다녀오니까 좀 낫더라고요. 그래서 도서관에 왔습니다. 한적하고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오늘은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그리기 위해 유튜브 영상으로 계속 공부 중이에요. 근데 이게 진짜 장난 아니게 어렵네요. 움직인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나요? 손도 눈도 머리도 바쁘고 그래도 포기 안 하고 버텨봅니다. 이왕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해보려고요. 그리고 드디어 그렸어요. 앵버리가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을 초대해서 직접 김치찌개를 끓이고 그걸 보여주자마자 부모님이 따봉 하고 외치는 장면이에요. 여러분은 어버이날에 뭐 하시나요? 혹시 부모님께 드릴 말이나 선물이 있으신가요? 작은 손편지라도, 작은 전화 한 통이라도 충분히 큰 선물이 될 수 있어요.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우리 오늘만큼은 어버버 하지 말고 따뜻하게 마음 전해보자고요. 오늘도 잘 그렸습니다.